자, 비보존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자, 현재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드디어 상승하는 것 같더니 오늘 13% 왜 떨어지는 거냐 질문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겠습니다만, 현재 비보존제약 같은 경우에는 38호 국산 신약을 개발을 하면서 비마약성 진통제 품목 허가까지 통과를 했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약을 만들었다고 개발했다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연구부터 생산, 양산, 수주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지 매출이 나오는 거고 실적이 개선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다시 한번 들어오는 거겠죠. 지금까지는 바이오 종목의 가장 큰 한 산을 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80%의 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 하나의 산도 넘기기 굉장히 힘든 경우가 많은데, 현재 비보존제약 같은 경우에는 당당하게 품목 허가를 받게 되면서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매출로 연결 지을 수 있을지, 실적을 어떻게 끌고 올 수 있을지에 관해서 포커스를 맞춰두고 종목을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바이오 종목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바이오 종목의 특성상 수익률이 큰 만큼 리스크 자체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바이오 종목을 어려워하시는 이유는 결과 발표와 매출에 집착하기 때문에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 비보존제약 같은 경우에는 결과는 이미 성공적으로 나왔죠. 이제는 매출만 신경 쓰면 되는 상황이고, 뿐만 아니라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의 다음 주기 때문에 주가 변동성 크다가 다시 한번 크게 치고 올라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비보존제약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3차 매도가 그리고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어떻게 수익을 분할로 확정지어 갈 것인지에 포커스를 맞춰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려운 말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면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키 바이오 종목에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고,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다. 자, 다시 한번 내용으로 주가가 올라갔네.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항상 어깨 높이에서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공식적인 신사업에 관한 일정은 당장의 다음 주입니다. 차트가 조금 이상한 부분은 있기는 합니다만 개미들은 물량을 던지고 있고 누군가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먹는 모습이 보여지고는 있는데, 여러분들 다음 주 일정이 오기 전까지 단 한 주도 절대로 매도하셔서는 안 되고요. 현재 JP모건이 비중을 어느 정도 축소하기는 했습니다만 물량을 조금씩 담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아무튼 다음 신사업과 현재 신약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추후에 매출이 잘 나와 준다라면야 뭐 좋겠죠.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을 해보시고, 우리는 당장 눈앞에 있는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일정에 따른 기대감을 우리가 수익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매도 타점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업에 관한 애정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고 애국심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잖아요. 결국엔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당장의 다음 주라면 디테일한 내용도 중요합니다만 내용보단 어찌됐건 내용도 말씀드릴 게 없어요. 결과가 결국에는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올 일정들, 호재 뉴스들을 어떻게 우리가 주머니로 챙겨갈 수 있을지에 포커스를 맞춰두고 비보존 제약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비보존 제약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3차 매도가 그리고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중앙첨단소재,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중앙첨단소재 매수가가 4,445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 14,450원, 14,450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224% 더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엑스큐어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106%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올 때 2,750원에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려서 지금 5,680원, 5,680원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라파스. 라파스 같은 경우 이거는 상한가 또 상한가입니다. 자, 지금 여기 25,550원 넘어가고 있고요. 수익률이 182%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추천 종목도 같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문자 두 글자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좋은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은 지금 잘랐습니다. 자, 8시 31분, 제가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화면 보시게 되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 나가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우리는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다음 종목도 한번 볼 건데요. 자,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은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요, 하루에 10%씩 꼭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모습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그냥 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고, 중장기로 참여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다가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종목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지만 참여 가능하니까요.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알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